연세대학교 천문우주학과 이영욱 교수 연구팀이 발표한 새로운 연구가 현대 우주론의 근본을 흔들고 있다. 연구팀은 국제학술지 영국 왕립천문학회지 Monthly Notices of the Royal Astronomical Society에 게재한 논문을 통해 현재 우주는 더 이상 가속 팽창하지 않고 감속 단계에 들어섰다고 발표했다. 이미지 등호 삼랑뉴스 암흑에너지는 고정된 힘이 아닌 가변적 동적 존재 가능성 제시. 연세대학교 천문우주학과 이영욱 교수 연구팀이 발표한 새로운 연구가 현대 우주론의 근본을 흔들고 있다. 연구팀은 국제학술지 영국 왕립천문학회지 Monthly Notices of the Royal Astronomical Society에 게재한 논문을 통해 현재 우주는 더 이상 가속 팽창하지 않고 감속 단계에